안녕하세요. 인천도술신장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요, 어, 우리가 이제 그 지난 시간과는 좀 다르게 어, 특별히 올 한 해 계묘년 특별히 조심해야 될, 특별히 조심해야 될 띠를 좀 호명을 해주십시오.
네네. 네네. 예. 네네. 특별히 조심해야 될 띠는 내가 봤을 때는, 우리 할아버지가 봤을 때는 무신생, 원숭이 띠하고 쥐띠 옳습니다.
어휴.
경진생 마흔네 살부터 봐드릴게요.
네.
마흔네 살짜리 올해 있잖아요. 모든 게 별로 있잖아요. 내가 직장을 다니든 뭐를 하든 찌푸둥 할 거고, 직장에서도 기분도 대부분 기분도 그렇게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겁니다.
네.
직장 다니는 사람이나 어디 남의 집에 쉽게 말해서 일을 하러 다니는 사람들도 자꾸 티거리가 날 겁니다. 자꾸 티거리가 나면 영업을 해도 그렇고 자꾸 티격이 나고 입술 구설이 돕니다. 남편하고도 조심해야 돼요. 남편하고도 이별수도 있고요. 남편하고 이별수도 들어오고요. 이별수도 있고요. 하반기부터 들어오게 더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하반기 때는 더 많은 조심을 하십시오. 더 많은 인간관계 조심. 금전 빌려주지 말고 금전 빌리지 마세요. 사기꾼 소리도 듣습니다. 여자나 남자나 할 것 없이 올해는 많이 자중하고 또 자중하고 그리고 넘어가야 됩니다.
네.
다 오십육 무신생, 무신생. 이분들은 대부분 보면 있잖아요. 기운이, 기분이 하루에 열두 번도 이렇게 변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 이 사람들은 기분 따라서 가지 마시고, 기분 따라서 어딜 가도 가지 마시고, 흐르는 계곡에 가지 말래요. 계곡을 지금 산중 계곡 올해 놀러, 놀러를 가더라도 어디 가더라도 야외를 가더라도 오히려 더 안 좋다. 넓은데 사람들이 많이 가는 데 가서 내가 만약에 혹시라도 많은 데 가서 내가 그걸 해도 사람들이 구조해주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계곡은 없습니다. 라면 끓이다가 라면도 덮칠 수 있어요. 직장은 마지막 직장일 겁니다. 승진은 다 끝나고 그게 내가 있는 데서 최소한대로 충실히 하라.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내보다 나이가 적은데 자기를 치고 올라오지 않습니까? 그래서 기분 나쁘다 생각하고 딱 회사를 그만두면 후회합니다.
네.
부하 직원이 한마디 기분 나쁜 일 있고 자존심 상하는 말을 한마디 끄더라도 거기서 한번 딱 꺾으세요. 그래야 그냥 무탈하게 갑니다. 올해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넘어가야 됩니다.
계묘년 들어서 정말 각별히 어, 조심해야 할 띠 이렇게 호명해 주신 우리 인천 도술신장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